시집가고 튼튼하게 다녀왔어요. 아빠는 기타 꺼냈어.
인사 시작.
아빠
아이, 똑바로 내려놓고.
나 치킨버거 만들었어요. 튼튼하게 다녀왔어요.
둘이 더 크게 같이 내려놓고. 아니, 같이 똑같이 똑같이.
튼튼하게
아니, 다시 시작. 다시 시작하면 시작.
시집가고 튼튼하게 다녀왔어요.
오냐, 박수 세 번 시작. 세 번만, 세 번만. 박수 세 번 시작. 김한나를 부르면,
내려 아버님.
에이, 김한별이가 잘할 거야. 김한별을 부르면,
네, 네, 아버님.
아, 진짜 잘하는데. 다시 김한나. 김한나를 부르면,
네, 네, 아버님.
한별이는 그러면은 누구 친구야? 누구? 한별이 친구 미미야?
아니야.
그럼
아버지 지금 만났다.
김한나 이제 내려놓고 이제 아빠한테 절해야지. 한별이 아빠한테 절해. 내려놓고 잘 다녀오셨어요 하고 절하는 거야.
제 전화했어.
아니, 다시 저 뒤로 가서 어디 보자. 누가 더 잘하나 보자. 똑바로 일어서서 이쁘게 천천히 시작. 다녀오셨어요. 너는?
다녀오셨습니다. <laughs>
아이, 착한.